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8장 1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바울은 겉사람과 속사람의 충돌로 인해 스스로를 매우 비참한 존재로 여겼던 그 과거가 있었지만 더 이상 그러지 않을 수 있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는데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사람을 해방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법이 어떻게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사람을 해방시켜 주시는 것일까요? 바울은 죄를 따라 살게 만드는 연약한 육신과는 다르게 성령을 따르는 삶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할 수 있게 만든다라고 하는데요. 바울은 이 성령을 가리켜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즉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예수님의 영이 사람 안에 계신 것을 알고 믿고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바울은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을 가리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자녀가 가지고 있는 특권이 있으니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호칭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호칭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우리를 완전히 바꿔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실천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기보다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증언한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성령의 역할에 대해 이야기하는데요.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영향력 때문에 비참해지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의 영이 예수님을 생각하게 해주시고 예수님이 하신 일을 떠올리게 해주고 예수님의 능력을 묵상하게 해주시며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의 아바, 아버지로 여길 수 있고 자녀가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성령을 통해 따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어제 우리가 나눴던 묵상의 내용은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만 하는가를 생각하기 이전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흔히 성령의 역사에 대해 마가의 다락방 사건 때문에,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문에 방언을 하는 것이나 기적을 일으키는 것에 우리의 생각이 쏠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성령의 역사하심이 반드시 이런 일이 일어나야만 한다라는 공식이 있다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절망할 것입니다. 방언을 하고 기적을 일으키는 일이 모든 사람들에게 다 나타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성령의 감화를 통해 공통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그 공식과도 같은 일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느냐를 집중하기 전 먼저 예수님께서 나에게 무슨 일을 행하셨는가, 그 예수님이 나에게 무엇을 바라실까를 생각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자연스레 자신의 육신의 연약함을 계속 묵상하는 것이 아닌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됨으로 육신의 생각보다 영의 생각을 더 하게 되고 나의 기쁨을 위하여 살기보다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삶을 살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인도하심, 바로 죄의 영향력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며 자유케 하시는 성령의 은혜입니다. 이 성령의 은혜와 날마다 동행하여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죄의 영향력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여기며 또한 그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리며 육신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닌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